네, 안녕하십니까. 이십팔 일차입니다. 하하하하. 매일 영상을 봐주시는 분들은 오늘 저의 감정을 아실 겁니다. 하루하루 감정이 바뀌어서 미친놈 같겠지만 몸무게 보시죠. 오백 그램을 또 날려버렸습니다. <laughs> 의지! 공복으로 기분 좋게 어깨 조지러 헬스장 갔습니다.
열, 둘, 셋, 넷, 다섯, 둘, 팔꿈치 뒤로 빠져도 돼. 넷, 다섯, 넷, 다섯, 그렇지. 여섯, 일곱, 일곱, 여덟, 그렇지. 가슴 더 밀어 앞으로. 열.
와서 저의 최애 프로그램이 어제부터 방송을 시작해서 다시 보기 하면서 미트리 식단 도시락 살 빠진 몸에 날씬한 몸에 넣어줬습니다. 자, 미트리 식단 도시락 잘 먹겠습니다. 제가 가장 좋아하는 예능 프로그램 최강야구가 어저께 시작을 했어요. 재밌게 보면서 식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약간 최강야구 보면서 눈물도 자주 흘리고 정말 애청자입니다. 한 회도 안 빼고 다 봤습니다. 그리고 아예 저는 축구만 알지 야구를 관심이 없었다가 최강야구 때문에 지금 한화이글스를 응원할 정도로 이 대한민국 프로야구사의 최강야구의 영향력이 엄청난 것 같아요. 딸 얘기를 꺼내면 안 되니까 반칙이지. 그리고 조금 쉬다가 모발이식센터 삼 주차 중간점검 상태 보려고 갔고요.
기본적으로 심으신 거는 빠지고 나시는 게 이제 당연한 거고요. 아예 안 빠지면 안 빠졌지 모든 모낭은 다 빠집니다. 그래서 원래 이 주에서 한 달 사이에 다 빠지시고 삼, 사 개월 후부터 나시는 게 일반적이고요. 음, 지금 상태는 너무 좋으시고.
약을 수령하기 위한 네, 프로페시아 정말 열심히 먹고 있습니다.
아, 다 드셨어요?
거의 이제 날짜 딱 맞아가지고 거의 떨어져서.
음, 육 개월째쯤에 이제 한 절반 나 있으실 거예요. 그때는 또 오셔가지고 또 관리 한번 받으시면서, 그리고 이제 최종적으로 일 년째 봐가지고 평가를 할 거고, 그때 뭐 다 잘 안착됐으면 이제 끝나시는 거고.
아유, 감사합니다.
네네.
네, 모발이식은 모빈치.
그럼 <laughs> 뭐 민치.
모 방송국 새 프로그램 미팅을 갔는데 그것은 찍을 수가 없어서 건너뛰기 하고 회사 근처에서 편의점 닭가슴살과 현미밥 사서 먹었습니다.
방송인데 대놓고.
아, 메타에서 뭘 찍기가 어려운 게 집에 가서 못 쓰는 얘기 들어가 있을까봐 헤드폰 끼고 편집해. 헤드폰 끼고. 그리고 본격적인 브이로거가 되기 위해 브이로거라면 응당 무조건 집에 하나씩은 있다는 오즈모 포켓쓰리가 도착했다는 기분 좋은 소식에 박스채 들고 소고기 먹는 장면을 멋지게 담으려고 정육식당에 갔습니다. 짜짜짜. 아, 에스디 카드 있어야 되나? 아, 이걸로 찍어보려고 했는데 에스디 카드가 없어서 오늘은 망입니다, 망. 아, 이걸로 찍으려고 소고기집에 왔는데 그냥 먹겠습니다. 아이고, 잘 먹네. 계란찜 하나 더 해주세요. 아쉽게 내일부터 포켓쓰리로 영상미를 보여드리고 싶으나 내일은 또 종일 촬영을 할 수가 없는 스케줄이라서 어떻게든 뭐라도 예쁘게 찍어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의 명언타임 마지막 인사는 다른 분께서 해주셨습니다.
곽범일지 구독자분들 잘 자요. 그리고 구독하지 않은 분들은 악몽을 꾸실 겁니다.
대신해줘서 고맙다. <laughs> 매일 하다 보니까 입이 너무 악해져서 걱정이었는데, 구독하지 않으신 분들 악몽 꾸시다가 새벽 내내 깨서 내일부터 졸아서 주말까지 컨디션이
험해져서. 뭘 그렇게까지.
그러니까 이게 계속 사람이 악해져. 구독해주신 천구백칠십여 분만 필히 잘 자요.